그랬습니다. 아, 힘들어.
좀 화 좀 나야 될 것 같은데요? 재현아, 용정한테 한마디 해.
욕해, 욕해, 욕해.
이현 실패, 어시스트.
어휴.
오,
어휴.
들어왔어요?
넵.
아.
그래? 이거 수준 좋구나. 아, 이거 우리 진짜 좋아진다.
어우, 좋다. 또 좋다. 안 좋다.
이겨야 돼, 우리.
아니, 슛해야 되는데 그걸. 잡아!
Nothing.
로콜, 로콜. 그냥 실패.
뺏김.
앞으로 쭉 가면 되는데. 아, 쭉 했으면 되는데. 와! 근데 이거 어려워. 나이스.
껍질이랑 운동이 컨디션이 아예 안 좋아.
혁준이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아니라 혁준이한테 공을 안 줘.
아예 이지 샷을 계속 놓치니까 본인이 공 안 받는 곳으로 더 빠져. 재현 2점 2점.
2점, 2점.
2점 2점. 재현 좀 18은 근데 너무 안 주고 누가 골이야? 재현 아 누가 없어. 혁준
혁준 어시.
그러니까 내가 원래 처음에 혁준 올 때는 내가 handler 하라 그랬거든. 근데 혁준이가 안 맞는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코너 가라 그랬어. 본인도 그게 낫대 지금. 컷하는 게.
아니 근데 코너에서 손 던져야 되는데 못 던지나.
야.
지금 저기 위치도 줘야지.
어우 야 너무 높다. 용재 형 아직도 너무 힘이 넘치는데?
영주 형은 오면은 사계절 시키고 하자.
박승환.
아, 14초.
올라!
3.
샷!
와, 리바 나이스!
14초. 어우, 좋아.
아니야, 아니야, 어려워, 어려워.
오.
오케이! Good 수비, good 수비!
쏴야 돼, 쏴야 돼.
아니,
공이 이렇게.
형 김호지 마요.
받아줘, 아무나!
박스! 가자, 가자!
패스한다. 오!
이기고 싶다.
수비해야 돼! 방금 노마크 했어요!
Sagging 아닐까요?
Good! 미안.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점수차 많이 안 나요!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짧다! 오케이!
막아야 돼! Hands-on만, hands-on만!
오, 아, 이거 쓰리 백 걸린다.
가자, 가자!
아우!
나, good!
박준!
아이, 빨리, 빨리 코트 해줘, 백코트! 왜 백코트 안 해?
또 하나 들어가면 분위기 타는데 안 되면은 진짜.
설마?
Nice, nice!
와!
와, 분위기 사이즈 것 봐.
진짜 개갑됐어.
<laughs>
같이 좀 해주세요.
반대쪽! Weak side 봐줘야 돼요, weak side!
오!
아, 저런 것만 하려고!
승준이가 보고 좀 실수 좀 더.
아, 저 5번만 진짜.
어우, 다행이다.
백코트, 백코트! 빨리!
이게 공격에서 딱 중요한 자리에 항상 있어.
잘 움직여.
아우, 아, 이걸!
그렇지, 아이, 좋아, 좋아, 좋아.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아, 이거 3초인데. 이거 3초인데.
점수 얼마 안 나요. 백코트 움직여야 돼, 좀 더. 힘들어도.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기고 싶다.
열렸다.
쏴줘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High post.
아, 로우, 와.
그렇지.
와.
그렇지.
와.
침착하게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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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근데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너무, 너무.
스틸!
오. 와, 나 이거 프리스타일에서 봤는데?
저건 또 뭐야?
그렇지. 못 남았다.
아, 이걸 이렇게 지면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 아니. 그쪽 심판 보면 안 되지. 공 없는 움직임! 공 없는 움직임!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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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도 3.
아,
4번도 3.
High post 체크하고 weak side 체크! 로우 돈다!
와, good!
아, 좋다.
Good! 아, 이제 제대로 딱 들어갔다.
진짜 좋았다.
아, 뭐 시속 낀 거다 질 것 같네.
그럼 쏴야지! 오케이, 오케이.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빠르게! 빨리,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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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못 쏘면 이거 들어가면 진다.
차라리 파울해서 시간 끄는 게 이기겠다.
그럴 것 같아.
아, 역시 유큐가 좋아.
또 머리 좋으면 저렇게 해야 돼. 시간 계속 채워야지. 파울이
와, 은주 형 진짜 좋다. 센스가.
1분! 우리 두 번 나야 돼.
점수차 얼마 안 나요.
수비 하나 하고.
조심해야 돼.
천천히 해요, 천천히.
기민하게 해야 돼. 기민하게.
남은 시간 1분! 아, 이거 시간 많이 쓴 것 같지?
쏴야 돼.
바로!
와, 다 썼다.
시간 끄는 건 좋은. 아, 너무 빨랐다. 아싸. 그렇지.
파울! 파울!
아, 이거 그냥 공 좀 쏘지 말지. 이번에는 그냥 원맨인데.
그렇지, 그렇지. 아, 그냥 쑥 들어가지. 아니, 쑥 들어가지. 아. 박스! 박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뭐 들어왔어? 3점?
2점이래요, 2점.
오!
받아주러. 됐다.
이겼다, 이겼다.
에러! 시간 보냅니다. 시간 보내요. 시간 보내요.